안녕하세요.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. 임영웅 씨의 전국 투어 콘서트, 송도 콘서트에 이어서 대구 콘서트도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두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가 마무리된 셈입니다. 시월 구일, 시월 구일 대구 엑스코 동관에서 마지막 콘서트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 대구 콘서트 또한, 대구 콘서트 대한 또한 굉장히 무대가 웅장하고 웅장하고 화려한 오프닝 무대로 시작이 됐다 그럽니다. 영웅 시대를 향해서 임영웅 씨는 공손하고 깍듯하게 인사를 했고 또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으로 안부 인사를 활발하게 전한 것 같습니다. 비주얼 말할 것도 없고요. 비주얼 말할 것도 없고 또 이번에 임영웅 씨의 스타일링 특히 돋보이는 그런 무대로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. 노래도 댄스, 트롯, 힙합, 락, 블루스, setlist 또한 화려했다고 합니다. 메가 히트곡 중심으로 setlist 또한 대단했다고 그럽니다. 어쨌든 임영웅 씨 무대는 매 무대를 새롭게 꾸미기 때문에 팬들이 임영웅 씨 무대에 빠져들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무대를 늘 만들기 때문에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앞으로도 계속 티켓팅, 피케팅, 콘서트 매진 행렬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. 즉 관객을 이끄는 힘, 그 힘을 임영웅 씨를 따라갈 가수들은 흔치 않다. 우선 스크린도 삼 면을 전부 대형 스크린으로 채워서 임영웅 씨가 무대 거리가 멀어서 얼굴을 볼 수 없으면 그 삼 면 스크린을 통해서 관객들이 멀리서도 관람할 수 있도록, 즉 사각지대를, 임영웅 씨의 콘서트 사각지대를 가능한 줄이는데, 줄이는데 신경을 많이 썼고 또 공식 응원봉 페어링도 중앙 센, 센트럴 중심 컨트롤을 통해서, 센트럴 컨트롤을 통해서 진행된 것이 특장점이다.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전에 임영웅 씨는 이 팬들이, 팬들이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사전에 많은 홍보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임영웅 씨 이 영웅시대는 육 개월 전부터, 육 개월 전부터 이 트롯 콘서트 홍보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인천 공연이 있을 때, 즉 인천 공연이 있을 때는 테크노파크 역에 초대형, 초대형 영상으로 홍보를 했고, 또 대구 콘서트 때는 지상철, 지상철 전체 외부를 래핑으로 해서, 여러분들 그 래핑 했다는 거 제가 사진과 더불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어쨌든 대구 공연에서는 지상철, 지상으로 다니는 그 철, 지, 지하철이 아니고 지상철입니다. 세 칸짜리 그 열차의 전체를 래핑을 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. 뿐만 아니라, 뿐만 아니라 서울 투어 콘서트가 이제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, 서울 투어 콘서트를 맞이해서 오 호선 열차 한 칸을 임영웅 열차로 만들었습니다. 임영웅 열차로 만들어서 오천백오십삼 호 열차라 그럽니다. 오천백오십삼 호 열차에, 열차에 임영웅 열차로 명명을 해서 그 지하철 내부를 온통 임영웅 씨 홍보물로 가득 채웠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그 사진 커트를 편집을 해서 넣어드렸습니다. 그거를 보시면은 임영웅 씨의 이 영웅시대의 임영웅 씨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. 시월, 십일월 십일부터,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한 달 동안 운영한다 그럽니다. 임영웅 씨 콘서트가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? 육 일 동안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진행이 되죠. 그래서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한 달 동안 이 임영웅 열차 칸이 진행이 된다 그럽니다.
즉 이동형 예술 공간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기획이 됐다 그럽니다. 이동형 예술 공간. 임영웅 씨를 주제로 해서 서울시에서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지하철 공사에서도 이동, 이동형 예술공간, 이것이 또 처음 시초가 돼서 배우들을, 가수들을, 즉 셀럽들을 이렇게 홍보하는 칸으로, 지하철 예술 이동 열차 칸으로 아마 계속 이것이 이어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긴 음악, 메시지가 담긴 비주얼 아트 등을 고루 배열을 해서 홍보칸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. 큐알 기반의 콘서, 콘센, 콘텐츠, 큐알 기반의 컨텐츠, 또 지하철 콘서트 홀을 방불케 하는 그런 이미지 컨셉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임영웅 씨는, 임영웅 씨는 무슨 단어를, 우리 사전에 있는 어떠한 단어를 끌어다가 칭찬을 하고 칭찬을 하고 격려를 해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썸네일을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. 너무 그 수식어를 다 갖다 써도 부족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냥 이번 썸네일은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임영웅, 임영웅, 임영웅 밖에는 말이 떠오르질 않습니다. 그래서 가끔 저는 임영웅 그냥 그 이름만, 영웅스러운 그 이름만 그냥 제가 차용을 해서 한번 썸네일을 만들어 봤습니다.